이런 행사에 구원면은 쉬운데 축하를 하라 그래서 <laughs> 이게 사실이 교회 모든 직분은 섬기는 일이거든요. 섬기는 사람은 섬길 준비가 돼 있어야 됩니다. 준비도 안 된 사람이 섬기기 갔다고 나서니까 맨장 이제 부도수포만 남발하게 되는 그런 경우가 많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이 시간 생각하면서, 그런데 이번에 회장과 부회장은 가만히 보니까 준비가 된 분들 같아요. 왜? 목회를 성실하게 하고, 또 우리 회장님은 대교단의 총회장을 이미 했어. 그래서 부회장은 교회협의회 회장을 다 경험한 사람이에요. 그러니까 아, 이분들은 진짜 무너진 성벽을 일으킬 수 있는 섬김의 귀한 사람들이로구나 하는 그런 생각이 들어서 제가 축하를 드리는 것입니다. 루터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. 신앙생활이란 뭐냐? Honest to God. 하나님께 정직한 것이다. 이 정직하지 아니하면 성령님이 역사를 아니요. 성령님이 역사를 안 하니까 되는 일이 없어요. 그러니까 이번에 이 임원진들은 우리 회장님을 위시해서 모든 임원진들은 이번에 하나님 앞에 정말 정직한 모습을 보여주어서 후대가 계속 이것을 본을 받도록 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. 50주년이라 이거 희년입니다. 희년에는 회복하는 것이고 용서하는 것이고 다 자유를 주는 것입니다. 그래서 금년 회기가 정말 뉴욕 도성의 성령 충만, 기쁨 충만한 그런 회기가 될 것으로 인하여 축하를 드리고요. 이런 막중한 일을 하려면은 어떻게 해야 되느냐? 다른 것이 아니라 윌리엄 캐리가 선교지에서 선교하다가 사자에게 팔을 하나 잊어버렸습니다. 그리고 20번 이상이나 말라리아를 걸리면서 참 어려운 가운데 선교일을 잘 감당했습니다. 이걸 영국의 옥스포드 대학에서 그 이야기를 듣고 그분을 명예 박사학위를 주려고 초대했습니다. 그래서 이 윌리엄 캐리가 많은 사람 앞에서 이제 연설을 하는데 연설을 다 했더니 어떤 분이 그러더라는 거예요. 아니, 그렇게 어려운 일을 어떻게 했습니까? 그럴 때에 그분이 한마디가 뭔가 하면 임마누엘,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했습니다. 하나님이 함께 해주시는 근본 회개가 될 줄로 믿고 축하를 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